일반 에어컨 설치가 어려운 경우 창문형 에어컨을 사용하는 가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탈부착이 간편하고 방마다 이동이 편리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창문형 에어컨의 단점은 없을까? 혹은 어떤 제품들을 골라야 할지 망설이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문형 에어컨 고르는 방법과 가성비 창문형 에어컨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문형 에어컨의 가장 큰 특징은 설치가 간편하다는 것입니다. 설치가 편한 이유는 실내기와 실외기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실내기는 창 안쪽으로, 실외기는 바깥쪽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실내기는 차가운 공기를 실내로 배출해주고 실외기는 실내 공기를 흡입해 밖으로 배출해줍니다. 기본적 단열이 잘된 집에 사용 시 일반 벽걸이 에어컨 수준의 냉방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설치 환경 제약이 거의 없고 벽을 뚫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따라서 자주 이사를 가는 분들이나 4에서 6평형대에 거주하는 1에서 2인 가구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창문형 에어컨의 가장 좋은 점은 이전할 때 설치비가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 벽걸이 에어컨의 경우 이전 설치비가 대략 10에서 20만원 정도인데 잦은 이사를 다니는 자취생들에게는 만만치 않은 금액입니다. 따라서 전세나 월세 거주하는 분들에게는 창문형 에어컨이 좋습니다. 또 여름철이 임박할 경우 에어컨 설치기사 일정을 속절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구매 후 바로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창문형 에어컨의 경우 창문 크기가 충분하지 않을 때 창문 개폐가 제한되어 환기에 제한이 있을 수 있고 햇빛이 실내에 덜 들어올 수 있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실내기와 실외기 일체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음은 있을 수 있습니다. 시중 창문형 에어컨 소음의 강도는 57dB 이내이며 이는 조용한 사무실 정도의 소음입니다. 다만 소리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소음 데시벨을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창문형 에어컨의 종류는 크게 가로형과 세로형으로 나뉩니다. 가로형의 경우 세로 미닫이 창문을 가진 거주자에게 적합한데 이때 설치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체로 가장 많이 구매하는 제품은 세로형 제품입니다. 미닫이 창문에 적합한데 전용 설치 브라켓이 있어서 설치할 때 편리합니다. 물론 여닫이 창문의 경우에도 세로형 창문형 에어컨이 설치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때 추락 위험이나 막아야 하는 틈새가 넓어지게 되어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본인의 환경에 맞는 종류로 선택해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가성비 창문형 에어컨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창문형 에어컨 최다 판매 1위를 기록한 스테디셀러 제품입니다. 누적 판매 15만 대를 달성해 많은 분들이 이미 인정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파세코 듀얼 인버터 미니의 경우 77cm 낮은 창문에도 설치가 되어 원룸에 거주하는 자취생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국내 생산 제품으로 해외 수출까지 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36.9dB의 도서관보다 조용한 에어컨으로 창문형 에어컨의 소음이 걱정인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여름철 습기에도 걱정할 필요 없이 제습 기능이 가능해 제습기 겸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습도를 자동 조절하기 때문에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으로 전기세 걱정이 없는 경제적인 제품입니다. KC 인증 제품이며 무상보증 10년으로 가격은 70만원 중반대입니다. 전자제품 명가 쿠쿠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1등급 듀얼 인버터로 더욱 넓은 공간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이며 실내 온도에 따라 자동 냉방 조절이 가능해 전력 소모가 적어 경제적입니다. 37dB 소음으로 조용하지만 취침 시에는 31dB까지 소음을 낮추어 편안한 숙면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든 잘 어울립니다. 전문기사 없이도 간편 설치가 가능하며 설치 공사도 필요가 없어서 더욱 간편합니다. 별도 배수관 설치가 필요 없는 자가증발 시스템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습 기능이 가능해 습한 여름 날씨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에어컨 바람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 쿠쿠 창문형 에어컨 에어홀 바람 날개를 통해 불어오는 냉기가 은은한 시원함을 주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가격은 50만원 후반대입니다. 가성비 창문형 에어컨으로 유명한 제품입니다. 전문 설치기사가 설치까지 완벽하게 해주기 때문에 더욱 편리합니다. 645W 소비 전력으로 5평형 실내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으로 1인 가구 또는 원룸 거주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스마트 제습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 습한 여름 날씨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가증발식 냉각 방식으로 물을 따로 비워낼 번거로움 없어 편리합니다. 세로형 설치 에어컨으로 창문 높이 90cm에서 최대 255cm까지 커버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심플하고 모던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장소에도 잘 어울립니다. 날씨 온도에 따라 소음이 달라질 수 있는데 민감한 분들이 아닌 경우라면 생활하는데 무난합니다. 2년 무상보증으로 가격은 50만원 후반대입니다.
가로형 창문형 에어컨 21센추리 에어컨 제품입니다. 사평형 에어컨으로 1인 가구에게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에어컨으로 선풍기 역할은 물론 제습기, 에어컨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여름철 습도도 역시 제습 기능으로 뽀송뽀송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차가운 에어컨 바람을 선호하지 않는 경우라면 송풍 기능을 통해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환경에 맞게 상단 풍량 조절이 되어 원하는 온도에 맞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수납식 에어필터로 2주에 한 번씩 청소해주면 위생적인 에어컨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에어컨에 비해 다소 소음이 있을 수 있어 개인의 민감도에 따라 감안하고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세로 미닫이 창문이 있는 경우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KC 인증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인 20만원 후반대입니다. 30만원대 가성비 창문형 에어컨으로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한 제품입니다. 개인 맞춤형 8단계 강력 냉방이 가능해 여름에도 시원한 실내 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냉방뿐 아니라 제습과 송풍 역시 가능하다 보니 여름철에도 실내의 뽀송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문 설치가 방문 없이 택배로 받아 셀프 설치도 가능해 편리합니다. 사각지대 없이 넓은 공간을 냉방하기 때문에 어디에 있든 시원합니다. 열교환기로 습기를 제거하고 악취나 곰팡이 발생을 억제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세로형 구조로 90cm에서 최대 145cm까지 설치가 가능해 본인의 환경에 따라 구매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가격은 30만원 후반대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창문형 에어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로써 설치를 간편히 해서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모델과 가격은 아래 댓글란에 기재해 둘 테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가성비 제품에 대한 정보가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